축제의 계절 가을. 가을이면 꼭 가고 싶은 곳 경상북도 문경입니다. 문경의 가을은 오미자가 탐스럽게 익어가는 계절. 2018 문경 오미자 축제가 시작됩니다.
2018 문경 오미자 축제 그 뜨거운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백세 청춘 문경 오미자, 이번 오미자 축제의 주제인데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지금 이 시기, 오미자 하나면 건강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는 뜻이겠죠? 백세 건강 챙기러 지금 함께 가보시죠.
문경 오미자 좋다는 이야기야 이제 입이 아플 정도죠. 전국 생산량 1위인 만큼 품질도 최고인 문경 오미자를 축제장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역시나 사람들의 발길이 끊임없네요.
근데 올해 날씨가 좀 많이 덥기도 했고 비가 갑자기 오기도 해가지고 농사짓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너무 힘들었어요. 농민들 진짜 기후가 안 맞아가지고 올해같이 진짜 무더운 날씨는 농사 짓는 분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수확도 많이 안 나고 막 오미자가 많이 탔어요. 나무가. 예, 올해는 그랬어요.
근데 많이 힘드셨던 만큼 그만큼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갔다는 뜻이겠죠?
응. 그러면요, 이 알알이 다 우리 마음이 담긴 거예요.
맞아요.
농사 짓는 사람들. 예.
진짜 알알이 어머니 아버님들의 땀방울이 다 들어가 있는 오미자인데 가장 궁금한 거, 이 축제 현장에 오면 시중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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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한 20% DC.
20%.
네, 네.
어머니 그러면은 여기 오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홍보 한 말씀 해볼까요? 홍보 한 말씀 여기 보시고. <laughs>
오미자도 좋지만 저희 마음도 정말 예쁘게 알알이 다 담아서 20% DC에서 드립니다.
오미자 청으로 담근 거죠?
네.
새콤한 냄새. 또 네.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네. 좋아요.
아우, 군침 넘어가네요.
네.
여러분도 드세요.
<laughs>
짠! 짠! <laughs>
많이 맛보시러 오세요. 어떠세요?
우와.
네.
오!
건강이 막 오는 것 같죠, 그냥.
네, 먹으니까 몸이 이렇게 떨리는 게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네요.
<laughs> 네. 네.
갈증이 싹 날아가는 맛.
그렇죠. 네. 문경 오미자는 5가지 맛은 뭐 다 아시는 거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5가지 맛 외에도 우리 문경 오미자 이래서 최고다 자랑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산 좋고 물 좋고 경치 좋은 곳에서 재배하는 것이라 너무 맛있고요. 색깔도 빛깔도 좋고 너무 좋아요. 많이 드시러 오세요.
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나온 문경 오미자 많이 드시러 오세요.
네. 네. 네.
역시 좋은 건 발빠른 분들이 득템하는 거죠. 오미자를 직접 구입하려고 찾은 분들도 많았는데요.
문경 오미자를 여기 축제장에 와가지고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여기 거 좋다니까.
아, 좋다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알아요?
몰라요.
곤잠서 왔어요.
곤지암, 경기도?
예. 예. 원래 해매서 사다 먹어요. 여기 축제 하면. 그냥 저렇게 차 담아가지고 그냥 이제 찬물로도 냉수도 해먹고 또 뜨거운 데도 해먹고 이제 겨울에는.
차로 마시면 어떤 점이 좋으세요?
뭐 이렇게 다 좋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요 사우들도 주고 아들도 주고 딸도 주고 이렇게 좋다니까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라 그러는 거예요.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일단 많이 먹어라!
응.
<laughs>
좋은 건 나보다 가족이 먼저인 법이죠. 좋은 사람에게 주는 좋은 거니까 더 정성을 들여 키웠다는 문경 오미자. 축제장을 찾으면 시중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도 하고 직접 청을 담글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다들 오미자 통 들고 줄 서 계시는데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예. 예, 저희는 안동 영동농기에서 왔는데 예, 판매 부스에서 오미자를 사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세척해드려서 청까지 담가드리거든요.
네.
그래 이제 바로 집으로 들고 가시면 돼요.
무료로 직접 청을 담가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집에 가서 두 번 쓰고 올 필요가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현장에서 구매한 오미자는 깨끗하게 세척하는 과정을 거쳐 이렇게 바로 청으로 담글 수 있는데요. 저도 직접 해봤습니다.
최상품 문경 오미자로 직접 이렇게 정성 가득 들여서 청을 담가가면 얼마나 더 맛이 있겠어요. 오미자 향이 솔솔 올라오네요.
설탕과 오미자의 비율은 1대1. 이게 오미자청의 황금 비율이라고 합니다. 맛있게 익어가는 오미자청을 보면 뿌듯한 마음이 가득 들겠죠?
이게 다 몇 통이에요, 오미자청이 지금?
11통이에요.
11통이요?
예. 예.
오미자계 큰 손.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많이 담그셨대요?
우리 아들, 딸 다 먹이려고 그리고 산 거예요. 예, 오미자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네.
예, 우리 충북에서 왔어요. 충청북도 음성에서 왔어요.
아, 직접 이렇게 청 담그는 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예, 자기 손으로 담그니까 좋아. 예.
그러면 어머니, 내가 엄마 손으로 너희 주려고 맛있게 담궜다. 또 아들, 딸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오미자가 좋다니까 많이 먹어.
얘들아, 엄마가 가져간다. <laughs> 두 분이 부부가 호흡이 정말 잘 맞으세요. 한 통 뚝딱 만드셨네요.
아, 예. 그렇게 같이 왔어요.
네, 청을 직접 담궈보니까 어떠셨어요?
예. 아,
가격이 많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직접 체험을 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맛있게 잘 먹어야죠.
맛있게 어떻게 드실 거예요?
예? 이 청을 내갖고 이래, 소주 먹고 한 잔,
청을 내갖고 소주에 딱 타가지고 한 잔, 한 잔 아버님 하면은 어머니 어디 가세요?
예. 물 섞었어. 예. 그거.
<laughs> 그렇구나.
예.
가져가셔가지고 맛있게 해드세요.
예.
오미자 소도 드시고요.
하고 하나는 사뒀네, 저거.
네. 그러니까요. 진짜 다들 좋은 거 보니까 가족 생각이 많이 나시나 봐요.
그렇죠, 예.
그렇죠?
나눠 먹어야죠.
나도 먹어야죠. 백세 청춘 문경 오미자!
문경 오미자!
오미자를 넣은 찹쌀 도너츠, 곤약 무침은 물론 육류와도 찰떡궁합인 오미자. 문경이 키운 한우와 돼지고기와 만나니 맛이 더 살아납니다.
오미자 청 담가 먹는 것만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는 그런 생각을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오미자로 만든 음식을 조금씩 담았더니 벌써 그릇이 차고 넘쳐요. 이건 뭐예요? 오미자 샐러드예요?
네, 샐러드예요.
다 어머니들이 농사 지으신 거예요?
네.
오미자 은방울 세자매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빠빠이.
맛있어요.
오미자가 육류랑 그렇게 잘 어울린다면서요?
예, 이게 고기에 같이 하면은 고기가 되게 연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거 오미자 떡갈비예요?
오미자 떡갈비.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
예.
맛있다. 아니, 이게 어찌나 연하고 부드러운지 어르신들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문경의 오미자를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문경 오미자 축제. 오미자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도 선보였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함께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오미자가 빨갛게 익어가는 문경에서 오미자의 다양한 매력 만나봤는데요. 역시나 올해 문경 오미자는 1등 상품 최고 품질이라는 걸 팍팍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문경 오미자로 가을 건강 챙기세요. 백세 청춘 문경 오미자!